자, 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발행인 최덕산입니다. 오늘은 그 보험업계 최고의 어, 전문 변호사 아, 이홍주 변호사를 이렇게 모시고 어, 덕수, 덕수 법무법인이죠. 예. 대표 변호사?
아니.
쫄따구 변호사를 <laughs> 모시고 어, 그 보험과 관련된 어, 여러 가지 법적 이슈 이런 거 한번 이야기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자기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덕수의 이홍주 변호사입니다.
뭐 경력이랄지 뭐, 뭐 대표적인 소송이랄지 뭐.
예. 아, 보험금융 업무 주로 하고 있고요.
네네. 보험하고 금융하고, 어, 보험하고 금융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좀 다르죠.
<laughs> 아, 보험은 금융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예요.
<laughs>
어, 보험은 뭐 그 commodity입니까?
응?
아, 못 알아듣네. 한자를 써야 되는데. 아, commodity는 이거 일반 어떤 내구재 이런 상품 같은 거예요. 예, 예.
어,
그러니까 commodity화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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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구, 추구하다가 실패한 회사가 있죠.
<laughs> 법률 용어가 아닌데.
현대 라이프 생명이라고.
아,
물건 사는 것처럼 보험을 사고 팔게 한다 이런 건데, 보험은 그렇게 예, 아, 사는 게 아니고 팔리는 거죠.
음.
음, 모집인에 의해서. 음. 자, <laughs> 오늘은 자, 오늘은 어, 그 작성계약, 음, 업계에 이제 가장 불판이랄지 이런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작성계약인데, 어, 나도 모르게 이제 고객 측면에서 어, 모르게 친구 지점, 보험사 지점장이 보험 하나 들어줄게. 돈은 내가 내가 보장 더 받을 거야. 내가 좀 마감 때 급하니까, 예? 하나 해줘? 어, 어, 알아서 해. 이러다가 어, 보험 사기에 공범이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점장 입장에서는 맨날 하던 거죠. 실적에 쫓기고 마감 뭐 또 시책 이런 거에 쫓기다가 주변에 야, 나 급한데 내가 네 말 하나 듣게 이렇게 계속 해왔던 관례가 잘못하면 친구, 음, 또 지인들을 보험사기 공범으로 만들 수 있다. 이런 기사를 저번에 한번 썼는데 요거 조금 변호사 모시고 자세히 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런 케이스가 실제 보험사기 공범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어, 실제 경우에 따라서 그렇게 될 수 있죠.
어, 예, 예를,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에?
어, 보험 모집인이 어, 계약 대리인을 빌려가지고 보험을 계약합니다.
네, 네, 네,
보험 계약하면은 수수료를 받죠.
네,
수수료를 다 받고 그 수수료를 가지고 다시 보험료를 대납해 주는 거예요.
음, 네, 네,
예. 그리고 나서 일정 기간 유지를 하다가 보험 계약을 해지를 하는 거죠.
네, 네,
해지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보험료를 다 반환해 줘야 되거든요.
네,
예. 그러면은 보험회사는 받은 보험료를 계약자한테 다 반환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보험회사는 당연히 지회한테 수수료 환수 청구를 하겠죠.
음, 네, 네,
예. 그런데 지회가 수수료를 또 모집인한테 환수하려고 하다 보니까 모집인이 다 먹튀하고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예. 그런 경우에 사기죄로 보통 고소를 하죠.
네.
모집인이 사기에 해당이 되는데 계약자까지 사기에 해당되느냐, 경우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 케이스는 이제, 이제 모집인한테 환수를 하고자 하니 하는데 이게 이제 환수를 안 하니까 모집인을 압박하기 위해서 이제 계약자한테도 그런 고소를 한 사례가 실제 이제 한 두 건 정도 있었어요. 한 번은 이제 보험사, 한 번은 이제 모 지회에서 그렇게 했는데, 그거는 이제 근본적으로 계약자를 보험 사기에 몰라기보다는 모집인한테 환수를 하고자 하는 의도인 거죠. 근데 실제 공범은 성립한다. 어떤 경우에? 자, 예를 들면 그냥 명의를 빌려줬어. 명의를 빌려주면 통장으로 알려줘야겠죠? 그 다음에 사인도 했거나 아니면 알아서 제 생각에는 갈아 사인을 했을 것 같아. 어, 그래, 내 명의를 써라. 사인 네가 알아서 하고. 근데 통장에서 돈을 빼간다. 또는 가상계좌로 넣는다. 요까지 동의를 한 거죠. 이거 행위로만 공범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핵심은 그거죠.
네.
보험 모집인이 사기가 되는 것은 처음부터 어, 보험계약을 모집하더라도 이 계약은 유지할 의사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단지 수수료만 받을 의사가 있는 거죠.
네.
일정 기간 유지하다가 수수료를 받고 나서 나중에 계약을 깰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모집인은.
네.
그 사실을 계약자가 알았느냐 몰랐느냐. 그게 핵심이죠.
아, 알았겠죠.
어,
만기까지 넣, 넣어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없겠죠.
예. 보통은 알게 되죠.
<laughs> 예, 근데 그게 이게 큰 죄라고 생각은 안 하겠죠.
왜 그런가 하면, 예. 어, 죄가 되느냐 안 되느냐, 난 죄인지 몰랐다.
예.
이거는 항변이 되질 않아요.
보험업계의 뭐 관례랄지 일상적인 일인 거지.
아니, 그 관례. 에, 그게 이제 유명한 법원이 있어요.
예.
법률의 무지는 용서받지 못한다.
아, 예.
예, 법률에 대해서 알지 못했다. 이런 것들은 용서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나 그 법률인지 몰랐는데, 내가 사기되는지 몰랐는데, 이거는 전혀 항변 사유가 되지 못한다는 거죠.
음, 음. 예. 예. 근데 왜 그게 사기냐는 거죠.
왜 사기냐?
예. 누구를 속인 거잖아. 사, 사기, 사기, 예.
아, 그렇죠. 사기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속여가지고 이득을 취득하는 거거든요.
음, 예.
여기서 일 차적으로 모집인이 사기인 거예요.
누구를 속였나?
모집인이.
보험사를 속였다.
지혜하고 보험사를 사귀어가지고 수수료라는 이득을 취득하는 거죠.
사를 속, 음, 음,
여기서 이제 모집인은 명백히 주범이죠, 주범.
예.
그런데 계약자까지 공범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건 아까 이야기했듯이 지금 알았느냐 몰랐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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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공범의 수준도 달라요.
예.
이 사람들이 둘 다 공동 정, 둘 다 정범이냐, 둘 다 주범이냐, 쉽게 이야기해서 그거는 공동정범이라고 하죠.
예. 네. 예. 아,
그런데 모집인이 주범이고 계약자가 그냥 협력했다.
음, 음, 정범이요?
어, 어, 범죄를 어, 하는데 도와줬다.
음, 예.
용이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 그런 것들을 가지고 공범이라고 하죠.
예.
방조범이 방조범.
아, 아,
예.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어요.
예.
내가 이름 빌려줬죠. 그 다음에 보, 보험료 납입할 수 있도록 내 통장번호를 알려줬죠. 그 다음에 이게 나중에 일정 기간 유지를 하다가 계약을 또 깨요.
음. 네.
예, 깨려면은 보험 계약자가 민원을 제기해야 되거든요.
네, 네.
어, 민원을 제기하면서 자기가 민원 신청서를 작성해서 낼 거란 말이에요.
아, 그 모든 그 범죄 행위에 가담하거나 어, 어쨌든, 어, 개입을 역- 분담한 거네.
예, 예, 그렇죠. 같이 역할을 분, 어, 역할을 분담해서 했거나 아니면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거죠.
예, 예. 아니, 음, 아.
그러면은 사기죄가 해당이 되는 거죠, 공범이. 예.
계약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낸 돈이 아니니까, 예? 그 게임은 내한테 줘. 그러니까 당연히 줘야 되는 건 줄 알고. <laughs> 정직한 사람이지.
음,
어? 근데 깨가지고 안 주면 괜찮은 거예요?
음, 깨가지고 안 줬다.
내가 가져버리는 거지.
그렇다, 그렇다 하더라도, 어, 그렇진 않죠.
그럼 모집인한테 사기를 친 건가? 그럼? <laughs> 아, 음,
이득을 취득했느냐 안 했느냐, 그거는 둘이 같이 범행을 했다. 그럼 둘 중에 하나만 취득해도 둘 다 범죄가 성립하는 거예요.
음, 네, 네,
예, 자, 다, 다른 A하고 B하고 같이 사기를 쳤는데 A만 돈을 받았다.
음, 네,
그럼 B는 안 받았다.
네,
그렇더라도 B가 사기의 공범이 되는 거죠.
음, 음, 아, 아, 아.
왜냐하면 역할을 분담하기 한 몸으로 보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해서 한 몸으로. 예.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형사상 그렇게 이제 그 보험 사기의 공범이 되면 어떤 처벌이 있어요?
십 년 이하의 징역 벌금.
십 년이에요, 지금. <laughs> 아, 뭐, 아, 음, 예, 예,
그 상당한 이제 어, 형량이죠. 어쨌든 일반인으로서 정상적인 사회생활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느닷없이 무심코 이름 빌려주고 그 다음 이런 행위에 가담했다가 전과자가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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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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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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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어서 실형이 나오, 나오거나 집행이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벌금이라도 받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럼 벌금은 전과잖아요. 그게 스크래치가 난다는 거죠.
아, 아.
위험하죠. 예.
자, 이 경우는 어쨌든 보험사나 지에이가 고객을 대상으로 둘 다 소송할 수 있는 거죠. 예?
할 수 있죠.
네. 아,
보통은 민원 신청 단계에서 보통 소송이 들어갑니다. 예, 계약이 깨어지기 전에 어, 있죠.
아, 아, 실제 이런 소송이 많아요? 아, 민원 신청이라면 이제 그 보험사 또는 지에이가,
예, 그래서 예, 보, 보통은 이제 계약자가 모집인하고 공모를 합니다.
음, 음,
그래서 계약자가 맨 처음에는 보험회사에 민원을 신청을 해요.
음, 음, 예, 예, 예,
안 된다. 그럼 금감원에 분쟁조정 신청을 해요. 그러면 이 목적은 뭐냐?
예, 예,
계약을 깨가지고 납입한 보험료를 전체 다 반환받으려고 하는 목적이란 말이죠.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요 단계에서 지에이는 보통 어, 계약자하고 보험 모집인을 보통 법률적으로 공격을 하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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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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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형사적으로 사기로, 사기 공범으로 고소를 하거나, 예, 그렇게 하죠. 예, 민사상으로 공동불법행위를 이유로 해가지고 손해배상 청구하거나. 예.
이게 저번에 이제 모 보험사하고 그 지에이에서 어, 흔하지 않은 일이 발생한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군요. 제가 모르는 그런 건들이 되게 많구나.
음, 실제로는 되게 많죠.
아, 야, 그럼 조심해야겠네요.
예.
친구 도와달라다 친구랑 <laughs> 사기 공범이 될 수 있다. 근데 이건 형사고 그때 그 소송 기록을 보면 또 민, 근데 해서 깜빵에 수감되고 그러진 않겠죠? <laughs> 그 정도야. 그죠?
액수가 아주 클 경우에, 클 경우에는 가능하죠.
<laughs> 큰 경우에. 아. 그 다음에 민사로도 또 소송을 했더라고요. 그, 그럼 또 민사적인 문제는 어떤 거예요?
민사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둘이 짜고 쳐가지고 이득을 취득했잖아요.
네. 예. 예.
사기죄 공범이잖아요.
예.
그게 회사에 대해서는 불법행위라는 거죠.
음, 음.
불법행위를 통해 가지고 나한테 손해를 입혔다는 거죠. 회사 입장에서는.
예, 예, 예.
그러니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어, 형사는 공범이지만 민사에서는 이른바 공동으로 불법행위를 해가지고 손해를 공동으로 배상하라.
예. 예. 아, 아, 예.
어, 이렇게 이제 청구가 들어가는 거죠.
그때 보니까 일단 한 일억 몇천 정도 되는데, 예, 그거를 이제 모집을 하고 계약자가 공동으로 그런 행위를 했으니 나눠서 분담하라.
예. 예.
이런 거죠.
원래 나눠서 분담하는 것도 사실은 정확한 건 아니에요.
예.
만약에 모집인이 사라져서 도망가 버렸다.
예.
그럼 계약자가 전부를 다 책임질 수도 있어요.
아, 음, 음,
왜냐하면 회사는 모집인을 모집인한테 백을 받든지 계약자한테 백을 받든지 누구한테든지 백을 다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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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돈을 받는다. 그러면은 그 도, 책임을 어떻게 분담할 거냐? 이거는 모집인하고 계약자 둘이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
야, 아, 아.
법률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근데 모집이 하나도 안 또 튀어버렸다 그러면 계약자를, 아, 독박을 쓸 수 있는.
어, 백, 백을, 백을 다 책임질 수 있는 거죠.
<laughs> 야, 야, 이게 <laughs> 아니, 근데 모집인은 열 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한 십억을 했어. 근데 내 거 명의로 간 건 일억밖에 안 돼.
예.
근데 얘가 하나도 안 고 튀었어.
아, 예.
그럼 내가 십억을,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다, 아니, 어, 회사가 사기당한 금액이 십억이다, 전체가.
예, 예.
어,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이거에 따라서 회사가 십억을 청구할 수 있는 거죠, 모집인한테.
어.
그리고 공동불법행위자들한테도 다 나눠서 청구하는 게 아니고 비율적으로 나눠서 청구하는 게 아니고 전체를 청구할 수 있어요.
예, 예. 와, 와,
예, 회사는. 예, 대, 그래서 대외적으로는 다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계약자가.
야,
예, 물론, 어, 모집인이 구십을 잘못하고 계약자가 십만 잘못했어.
예, 예, 예.
그런 경우는 둘 사이 만나가지고 야, 너 구십 내놔 라고 할 수는 있겠죠.
음, 예, 네,
그래서 회사한테는 난 십밖에 잘못한 거 없어.
음, 예, 예.
그럼 십만 책임질래? 이렇게 얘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 법률적으로. 예.
야, 이게 보통 일이 아니래. <laughs> 아, 그, <laughs> 조심해. 만약에, 자, 아, 이걸 이제 피해 나가려면 내, 내 친구가 부탁을 했어.
예. 예.
예?
예.
그러면 일단 나 안 한다고 그래야겠죠.
아이, 그렇죠. 범죄행위 가담하지 말, 말아야죠.
예, 너, 너 의리 없이 너 그럴 수가 있냐. <laughs> 근데, 아, <laughs> 일단 명의를 빌려 순간 안 되는 거지.
예. 예, 정상적인 계약을 체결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명의를 빌려줘서 설령 그런 계약을 체결했다 하더라도 도중에 딴 마음을 품으면 안 돼요.
음. 음. 예. 자, 어, 그, 그, 자, 그러면 이제 그 친구 지점장도 이런 행위를 하면 안 되고, 혹시 지금 이미 했어.
<laughs> 도중에 계약 해결을 예, 예,
우리 영상을 보는 사람이 그, 겁이 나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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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그걸 하고 있어, 지금. 부탁을 하고, 지난달에. 이 사람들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딴 마음을 품고 민원 해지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어, 어, 덕수의, 덕수의, 어, 최고의 변호사님, <laughs> 여기, 여기 전화번호가, 여기 상담을 해야겠죠.
예, 예.
<laughs>
아니, 그 보험회사에서는 계약이 유지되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예, 예, 예.
예, 공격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아, 아, 아.
어, 그런데 그래서 또 계약이 유지되지 않고 실효돼도 문제가 없어요.
음, 네,
왜냐하면 실효되면 해약되고 해약 환급금을 반환하면 되니까.
예,
어, 그런데 계약을 깨려고 할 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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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원 해지, 품질 보증 해지, 뭐 삼 대 기본 집기 안 했다. 그러면서 야, 계약 깨, 깰 테니까 돈 다 돌려줘.
음, 음.
이럴 때 문제 되는 거예요.
아, 정상적으로 유지될 때는 현재 문제가 없는데, 아, 음, 음.
그러면은 보험회사는 그렇죠. 정상적으로 유지되거나 해약될 때는 문제가 없는 거죠. 예.
아, 그 에프씨가 이제 환수만 제대로 해내면, 아, 아, 그럼 걔 재정 상태를 계속 보고 있어야 되나?
예.
아니면, 아니면 해약해가지고 해약금을 자기가 이제 딱 갖고 있어야 되네. 이따가 문제 제기하면 내 건 내가 낼게요. 나 봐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네.
<laughs> 아니, 그래도 아니, 정상참작 이미 아,
정상 참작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보면 우리나라에 지금 이런 처지에 처한 분들이 <laughs> 많이 있을 수 있어.
이미 사- 이미 사실은 그 보험 모집인이 사기로 보험계약 모집해가지고 수수료를 받는 순간 사기죄는 이미 성립하는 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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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른바 기수에 이르는 거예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뒤 일어난 일은 다 그냥 정상참작 사유에 불과한 것이고 범죄가 성립하느냐 마냐 이런 좌우되지 않는 거죠.
음. 네.
예, 그러니까 위험하죠.
아, 좀 심각하네.
예.
네. 어쨌든 뭐 더 자세한 이야기는 어, 직접 물어보세요. <laughs> 전화해서. <laughs> 제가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작성계약이랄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그 환수가 안 된 그 모집인의 계약이 있어. 그러면 그 고객들의 명의를 빌린 것 같아. 그러면 좀 변호사 비용은 좀 들어가야 되지만 덕수에 좀 깎아줄 거니까 그 사람들 전부 다 이렇게 제소를 하면 어, 다 주변 지인들 아는 사람들일 거란 말이에요. 뭐 핸드폰 파는 가게에서 뭐 빌리는 경우도 있다고 하지만 그 그러면 이게 무서우니까 예? 어, 돈을 갚겠죠. 응? 그리고 작성계약도 안 하겠죠. 예? 뭐 이 작성계약을 예방하는 그런 방법으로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작성계약 없어져야 됩니다. 예, 어렵긴 하겠지만 예, 일부 일어날 수 있겠지만 그 조직적으로 하는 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생계, 그리고 생계형은 어떻게 좀 완벽하게 <laughs> 끝낼 수가 없는데. <laughs> 아, 저 얘기가 아니고 이걸 보시는 어, 일부 에프피님들은 막 그 지점장님이 막 급하다 그러고 하절기 서머 페스티벌 가야 되는데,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으면 자기 거 넣으세요. 자기 거.
그, 그 모집 음, 모집인들도 위험한 것 같아요.
<laughs> 자기가 다 책임지시면 돼. 어.
그 순간에 유혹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근데 그렇게 되다 괜히 형사범죄에 연루돼가지고 예, 전과 남기고 그러면은 아주 위험한 것 같습니다.
예. 빚쟁이에다가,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네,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해준 이용주 변호사님 감사하고, 더 자세한 문의는 이렇게, 예, 밑에 이렇게 해, 해 주시기 바라고, 어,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어, 구독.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laughs> 구독한다, 구독료 내는 게 아니라고. <laughs> 돈 내는 줄 알고 안 눌러요. 아니, 요즘 구독 백 개씩 한 번에 하는 거예요. 근데 해서 내가 영상 보는데 내 거 보는데 지장 없어요. 아니, 그리고 보험저널 영상에 좀 지장 주면 어때? 네, 괜찮지. 예? 구독하세요. 누가 보고 구독한지 다 저희는 첨단 기술을 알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